화려한 조명이 은은하게 비치는 고급 레스토랑의 개별룸에서 고교 동창생들의 연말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서로 반가움을 나누며 근황을 공유했습니다. 주인공 한현수는 조용하고 단정한 옷차림으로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반면 김미경은 손목에 값비싼 시계와 명품 가방을 자랑하듯 테이블 옆에 놓으며 시선을 끌었습니다. 미경은 마치 자신이 친구들 중에서 가장 성공했다는 듯 어깨에 힘을 주고 말했습니다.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자녀들의 자랑으로 흘러갔습니다. 미경은 자신의 아들이 국내 최고 명문인 성진 대학병원의 레지던트 1년 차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대학병원 의료진과의 친분을 과시하며 특별한 혜택을 누리는 자신의 경험담을 상세히 늘어놓았습니다. 미경은 다른 친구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으며 우월감을 만끽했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자 미경은 현수를 향해 노골적으로 시선을 던졌습니다. 그녀는 현수에게 아직도 평범하게 지내냐며 은근히 현수의 처지를 깎아내리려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현수는 미경의 노골적인 무시와 우월감 표출에 내적으로 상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조용히 미소만 지을 뿐 남편의 직업이나 자신의 배경에 대해 일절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현수는 자신의 겸손한 태도가 미경에게는 성공하지 못한 평범한 주부라는 인상을 더욱 강화할 뿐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변의 다른 친구들인 소라와 지은은 미경의 도를 넘는 행동에 불편함을 느꼈지만 미경의 기세에 눌려 적극적으로 현수를 옹호하지는 못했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침묵을 자신의 승리로 착각하고 더욱 거만해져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현수는 상처받은 감정을 애써 억누르며 애매한 미소로 상황을 모면하려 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불편한 대화에 참여하는 대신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대화에서 스스로를 격리했습니다. 갑자기 휴대폰이 울리자 현수는 잠깐 화장실을 간다며 룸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녀는 룸 밖에서 휴대폰 문자를 확인했고 남편 정혁에게서 곧 도착한다는 내용을 수신했습니다. 현수 잠깐, 남편이 데리러 와서요. 밖에서 전화 잠깐 받고 올게요. 미경 비웃으며 아이고, 그 평범한 회사원이 그렇게 바쁘신가 보네. 천천히 갔다 와. 현수는 미경의 비꼬는 말을 들었지만 아무 대꾸 없이 문을 닫고 나섰습니다. 그녀는 잠시 후 이 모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기에 차분하게 숨을 골랐습니다.
현수가 룸을 비운 사이 미경은 현수에 대한 자신의 부정적인 추측을 친구들에게 속삭였습니다. 그녀는 현수가 초라한 남편을 숨기기 위해 전화 핑계를 대고 나갔을 것이라고 단정했습니다. 친구 지은은 미경의 추측에 동의하지 않는 듯 고개를 저었지만 미경은 자신의 생각이 맞다고 확신하며 현수의 처지를 비웃었습니다. 잠시 후 현수는 다시 룸으로 조용히 돌아왔습니다. 미경은 현수가 돌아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다시 현수를 겨냥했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남편의 직업과 수입에 대해 더욱 구체적으로 캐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남편이 대기업 부장이라는 사실을 언급하며 현수의 남편은 평범한 회사원일 것이라고 단정 지으려 했습니다. 미경은 노골적인 질문으로 현수를 압박하며 자신이 현수보다 우위에 있음을 입증하려 했습니다. 현수는 미경의 공격적인 태도에 불편함을 느꼈지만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현수, 저희 남편은 그냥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미경, 아, 네. 그냥 회사를 다니신다. 우리 남편처럼 대기업 부장 정도는 아니시겠지? 현수는 남편은 그냥 회사에 다닌다고만 짧게 대답하며 더 이상의 자세한 언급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이때 소라가 미경에게 화제를 돌리려 했지만 미경은 현수의 배경이 초라하다는 사실을 입증하려는 듯 공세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미경은 성진 대학병원 레지던트인 아들의 노력과 성공을 현수 아들의 진로와 비교하며 현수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을 계속했습니다. 현수는 더 이상 대화에 참여하는 대신 조용히 물을 마시거나 휴대폰을 만지는 행동으로 불편한 감정을 간접적으로 표출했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침묵을 자신의 승리로 해석하고 더욱 거만해져 의료계의 인맥과 특혜에 대한 자랑을 이어갔습니다. 룸의 분위기는 미경의 일방적인 우월감 표출로 인해 무겁게 가라앉았으며 친구들은 현수를 안쓰럽게 바라보았습니다. 현수는 휴대폰이 울리자 미경에게 잠시 밖에서 전화를 받겠다고 양해를 구하고 다시 룸 밖으로 나섰습니다. 밖으로 나간 현수는 남편 정혁과 짧게 통화하며 레스토랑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곧 벌어질 상황을 예상하며 차분하게 룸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현수가 룸을 비운 사이 미경은 현수가 어떤 초라한 남편을 숨기려는지에 대한 자신의 억측을 다시 한번 친구들에게 반복했습니다. 친구 지은은 미경의 추측에 확실히 동의하지 않는 표정이었지만 미경은 여전히 현수를 낮잡아 보며 비웃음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그때 룸의 큰 창밖으로 검은색 최고급 세단 한 대가 레스토랑 입구에 미끄러지듯 멈춰서는 모습이 모두의 시야에 포착되었습니다. 차체에서 풍기는 압도적인 아우라와 정갈함은 평범한 차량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레스토랑의 경비원이 즉시 차로 다가가 정중하게 인사를 나누고 깍듯한 태도를 보이는 모습에 룸 안의 친구들은 모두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미경은 저 차의 주인이 혹시 자신들을 데리러 온 누군가일까 기대하며 은근히 우월감을 표출할 준비를 했습니다. 운전기사가 차에서 내려 뒷좌석 문을 열어주었고 정갈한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 정혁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정혁은 흐트러짐 없는 자세와 위엄 있는 태도로 레스토랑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의 아우라는 미경이 지금껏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단연 돋보였고 미경은 자신을 데리러 온 사람이 아닌데도 순간적으로 위압감과 질투심을 느꼈습니다. 미경은 그 남성이 혹시라도 자신을 데리러 온 대단한 인물이기를 바라며 남성의 정체를 확인하려 애썼습니다. 바로 그때 룸 밖에 서 있던 현수가 그 남성과 마주치는 모습이 창문을 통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현수는 정혁을 향해 조용히 미소 짓고 있었고 미경의 표정은 의아함과 혼란스러움으로 바뀌었습니다. 미경은 현수가 어떤 관계인지 알 수 없는 그 대단한 남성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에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그녀는 현수가 그저 단순한 지인일 것이라고 애써 스스로를 위안했지만 이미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크게 자리 잡았습니다. 미경, 저기 저 남자 혹시 너희들 아는 사람 아니니? 왠지 굉장한 사람 같지 않니? 지은, 글쎄 모르겠는데. 하지만 아까부터 저분이 오시니 분위기가 달라지긴 했어. 미경은 현수가 룸으로 돌아오면 저 남자의 정체를 꼭 알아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장 차림의 남성 정혁은 여유롭고 위엄 있는 걸음으로 레스토랑 로비로 들어섰습니다. 로비 직원들은 그의 등장에 일제히 극진한 환대를 보냈습니다. 룸 밖에 서 있던 현수는 정혁을 발견하고 조용히 미소 지으며 그에게로 다가갔습니다. 정혁은 현수를 보자마자 온화하지만 단호한 표정으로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이 모든 장면은 룸 안의 친구들, 특히 미경의 시야에 고스란히 포착되었습니다. 미경은 현수가 저 남성과 어떤 관계인지 혼란스러워하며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미경은 정혁의 품격과 아우라가 자신이 아는 어떤 남성보다도 뛰어남을 직감하고 질투심과 동시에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현수가 저토록 대단해 보이는 남성과 아는 사이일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기에 더욱 의아했습니다. 현수는 정혁에게 자신의 친구들이 모여있는 룸의 위치를 조용히 안내했고 두 사람은 함께 룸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미경은 혹시 현수가 아는 단순한 지인일 거라고 스스로 위안했지만 정혁의 태도에서 단순한 지인 이상의 깊은 관계임을 직감했습니다. 정혁은 룸 앞에 멈춰서서 들고 온 고급 코트를 현수에게 건네주었고 현수는 자연스럽게 코트를 받아 입었습니다. 현수는 정혁에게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말하며 룸 안으로 들어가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려 했습니다. 정혁은 현수의 뒤를 따라 룸 입구에 섰고 그 순간 룸 안의 모든 친구들은 정혁의 압도적인 존재감에 눌려 침묵했습니다. 미경은 숨이 막히는 듯한 긴장감 속에 정혁과 현수를 번갈아 쳐다보며 그들의 관계를 파악하려 애썼습니다. 정혁 추운데 코트 입으시죠. 현수 고맙습니다, 여보. 잠깐만요. 현수는 정혁을 향해 부드럽게 미소 지었고 이 여보라는 호칭에 미경의 표정은 충격으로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수가 룸 안으로 들어서자 미경은 겉으로는 반가운 척하며 누구냐고 현수에게 물었으나 눈빛은 불안함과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현수는 조용히 미경과 친구들에게 남편이 데리러 왔다고 짧게 대답하며 문 밖에 정혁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침묵의 순간 룸 안의 친구들은 모두 긴장감 속에 정혁을 주시했습니다. 정혁은 룸 안으로 한 걸음 들어서며 현수에게 다가왔습니다. 정혁은 현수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여보, 이제 가자라고 다정하지만 권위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한마디가 룸 안을 가득 채우자 모든 친구들은 정혁이 현수의 남편임을 깨닫고 동시에 큰 충격에 빠져 얼어붙었습니다. 미경은 정혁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본 후 그가 바로 성진 대학병원의 이사장 남편이자 성진그룹의 부회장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인지했습니다. 미경의 얼굴은 핏기가 가시며 하얗게 질렸고 그녀는 방금까지 현수를 무시했던 자신의 행동을 떠올리며 몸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현수는 미경과 시선을 마주쳤고 자신을 무시했던 미경을 향해 차분하면서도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 눈빛은 이제까지 현수가 보여주었던 겸손함 속의 단단함을 드러내는 듯 했습니다. 정혁은 현수를 데리고 룸을 나가기 위해 부드럽게 재촉했고 현수는 친구들에게 짧게 목례했습니다. 현수 친구들, 먼저 일어날게. 다들 잘 지내. 미경, 현수, 잠깐만. 너 설마. 정혁과 현수가 룸을 나서는 순간 미경은 그 충격으로 인해 테이블에 놓인 물잔을 건드려 쏟아버리고 말았습니다. 현수는 미경이 물을 쏟는 모습을 뒤돌아보지 않고 정혁과 함께 룸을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뒤를 멍하니 바라보며 충격과 경악 속에 테이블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방금 자신이 무시했던 친구가 자신 아들의 병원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최고 권력자의 아내라는 사실만이 가득했습니다. 현수와 정혁이 식당 로비를 통과하여 출구로 걸어가는 동안 미경은 자신이 아까 쏟은 물을 닦을 생각도 못한 채 망연자실해 있었습니다. 충격에 빠진 미경은 자신이 방금까지 무시했던 현수가 성진 대학병원 이사장 사모님이었다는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친구 소라와 지은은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대해 서로 속삭였고 미경의 자업자득이라는 듯한 싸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미경은 현수를 이대로 보내서는 안 된다는 본능적인 공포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급히 룸을 뛰쳐나와 현수에게 달려갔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앞을 가로막고 자신이 현수의 배경을 전혀 몰랐기에 무례하게 행동했다며 변명과 사과를 섞어 늘어놓았습니다. 미경의 목소리는 다급했고 그녀의 얼굴에는 후회와 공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현수는 미경의 말을 조용히 끊었고 더 이상 듣지 않겠다는 듯 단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현수는 미경이 타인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한 단호한 일침을 짧고 명료하게 건넸습니다.
현수는 타인의 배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타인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말을 미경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 말은 현수가 이제까지 미경의 무례함을 모두 알고 있었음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통쾌한 한방이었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차분하지만 단호한 태도와 옆에 서 있는 정혁의 냉정하고 엄숙한 시선에 완전히 압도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고개만 숙인 채 서 있었습니다. 정혁은 미경을 향해 예의를 갖추었으나 단호함이 느껴지는 목례를 건넸고 현수와 함께 식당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현수와 정혁은 대기하고 있던 최고급 세단에 올랐고 운전기사가 능숙하게 차를 몰아 식당을 떠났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차가 사라지는 모습을 멍하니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고 얄팍했는지 깨달았고 깊은 후회와 수치심에 몸을 떨었습니다. 현수, 미경아, 잘 지내. 다음에 웃는 얼굴로 다시 보자. 미경, 현수야. 미안해. 정말 몰랐어. 미경은 현수와 정혁이 떠난 후 다시 룸으로 돌아왔으나 모임의 즐거운 분위기는 완전히 사라지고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미경은 자신이 아까 쏟은 물을 치우지도 못한 채 충격으로 인해 테이블에 주저앉았습니다. 친구 소라는 미경에게 현수를 대했던 태도가 매우 부당했다고 솔직하게 지적하며 미경에게 쓴소리를 했습니다. 소라는 미경의 노골적인 우월감 표출이 불편했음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친구 지은 역시 미경의 일방적인 태도가 불편했으며 현수가 자신의 배경을 숨긴 이유를 이제야 충분히 이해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은은 현수가 미경의 얄팍함을 시험한 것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조심스레 내놓았습니다. 미경은 친구들의 비판과 현수에게 받은 충격으로 인해 변명할 말을 찾지 못하고 분노와 수치심, 그리고 현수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친구들은 현수의 남편이 대학병원 이사장 남편이라는 사실에 대한 놀라움과 함께 현수의 겸손하고 품위 있는 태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미경은 자신의 아들이 레지던트로 일하는 병원의 실질적인 최고위층 사모님에게 자신이 무례를 저질렀다는 사실에 극심한 공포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이 병원 내에서 불이익을 당할까봐 전전긍긍했습니다.
결국 친구들은 불편해진 분위기 속에 각자 자리를 정리하기 시작했고 미경은 친구들의 차갑고 냉담한 태도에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친구들이 모두 떠난 후 미경은 혼자 룸에 남아 깊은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미경은 현수의 평범함 속에 숨겨진 진정한 힘과 격을 깨닫고 자신이 중요하다고 여겼던 물질적인 가치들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의 가치관에 근본적인 회의를 느끼며 큰 충격 속에 홀로 남았습니다. 소라 미경아, 솔직히 내가 너무 심했어. 현수가 착해서 가만히 있었던 거지. 미경 나도 이렇게 대단한 사람인 줄은 몰랐지. 이제 어떡하면 좋니? 미경은 후회와 불안함 속에서 자신의 휴대폰을 들고 현수에게 사과 문자를 보낼지 말지 망설였습니다. 현수와 정혁은 최고급 세단을 타고 성진그룹이 소유한 웅장한 저택으로 향하며 차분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정혁은 현수에게 오늘 모임에서 미경이 무례하게 행동했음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현수의 선택을 존중하여 억지로 개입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수는 정혁에게 미경의 태도에 대한 상처와 함께 자신의 정체를 숨기는 데 지쳤다는 솔직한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정혁, 당신이 스스로 결정하길 바랐습니다. 불편했다면 언제든 말하지 그랬습니까? 현수, 이제는 더 이상 숨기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오늘이 저에게 필요했던 순간이었나 봐요. 정혁은 현수에게 이제 더 이상 평범한 척하며 자신을 숨길 필요가 없으며 그녀의 선택을 전적으로 지지하겠다고 확언했습니다. 현수는 남편의 굳건한 지지에 힘입어 앞으로는 대학병원 이사장 사모님으로서 자신의 위치와 역할을 당당하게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결심은 그녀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다음 날 현수는 미경에게 공식적인 사과 문자를 받았으나 그 내용이 형식적이고 진정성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현수는 미경의 문자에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현수는 성진 대학병원의 중요한 자선모금 행사에 정혁과 함께 공식적으로 참석하며 새로운 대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함보다는 품격을 갖춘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섰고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현수는 평범함 속에 숨겨왔던 겸손함과 품격이 진정한 힘이라는 것을 깨닫는 귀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미경은 이 사건 이후 모든 친구 모임에서 소외되었고 친구들은 그녀를 점점 멀리했습니다. 미경의 아들 레지던트 역시 병원 내 최고 위층인 이사장 부부에게 찍힐까봐 전전긍긍하며 불안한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현수는 이제 더 이상 미경과 같은 사람들로 인해 상처받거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과 역할에 만족하며 당당하게 새로운 일상을 시작하는 모습으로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